어, 토지가 신탁되고 건물은 개인 명의, 그러니까 건축주 명의로 된, 어, 우리 그 빌라를 한번 지난주에 검토를 했었어요. 예, 그때 이제 노, 논란이 됐던 것이 과연, 에, 지금 현재 신탁사 소유로 되어 있는 토지를 낙찰 받았을 때 혹시 대지권에 미치는 영향은 없는가 해서, 어, 지난주에는 이제 신탁을 위주로 해서 설명하다 보니까 대지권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어, 자세한 내용은 좀 다음 주로 미루겠다 해서 이제 오늘로 미룬 거예요. 오늘은 예, 대지권 미등기 아파트 또는 빌라, 아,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제 한번, 어, 사례를 몇 가지 좀 가지고 보겠습니다. 에, 이 대지권 미등기 아파트를 낙찰 받을 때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느냐? 대지권 있겠지. 예. 왜냐면 열 건 중 한 아홉 건 정도는 대지권 미등기라고 됐을 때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또 많으면 한 이십 퍼센트, 어, 지역에 따라서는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어, 지역에 따라서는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지역을 먼저 이 그림을 좀 잠깐 보류하고, 어, 이런 아파트 받을 때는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오늘 저 총괄적으로 대지권 미등기 아파트 받을 때 문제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오늘 다 한꺼번에 다 비교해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 입찰한다 생각하고 같이 한번 이제 한번 전체 내용을 한번 보자고요. 아파트는 이제 엘지 자이에서 진 것이라서 말 그대로 이제 이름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예, 그리고 평수가 전용면적 이십오 점 오 평, 가장 이제 일반적으로 선호하는 평수죠. 에, 여기 그런데 이 지역이 특히 요 왕기, 서구 쪽이, 인천 서구 쪽이 그 도시개발 사업이 시행된 지역에다가 아파트를 짓다 보니까 대지권 미등기라는 것이, 미등기 아파트가 많이 나와요. 지금 현재 소송으로 다투는 경우도 몇 건 있습니다. 있는데, 에, 그 소송에서 이긴 사람도 있고 또 진 사람도 있어요. 어, 진 사람, 그 소송 내용은 뭐냐면, 너 저 네가 당시 그 받은 아파트는 토지는 취득 못했다. 그러니 토지 취득하려면 거기에 상응하는 대금을 내라. 아, 이런 소송이죠. 예, 그런 소송에서 이긴 사람과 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 아파트는 제가 구체적으로 검토를 안 했지만, 어, 이런 유형이에요. 그러면 대지권 미등기 아파트인데 왜 미등기이고, 그러면 미등기일 때 이게 과연 낙찰 받으면 미등기라고 해서 대지권이 전혀 항상 없진 않으니까 이 아파트의 경우는 대지권 미등기지만은 대지권을 취득할 수 있는가? 취득하다면 그 대지권은 또 뭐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어, 그 대지권이 뭐냐? 그래서 오늘은 대지권의 종류까지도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는데, 이런 아파트를 보면 꼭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 주의사항을 한번 보세요. 예, 글씨 보이십니까? 혹시 뒤에? 자, 주의사항에 보면 대지권 분양대금의 전액 납부 여부는 확인할 수 없으며 대지권 취득 여부와 대지권 등기는 매수인의 책임과 부담으로 함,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밑에 참고사항이 있네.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일자 인천서구청 사실조회 신청서에 의하면 토지 부분의 취득세는 납부한 것으로 보임. 토지 부분의 취득세는 납부한 것으로 보임. 취득세를 납부할 때는 언제 취득하, 언제 납부하는 거죠?
잔금을.
부동산 취득할 때.
취득했어.
그죠? 임차권 취득할 때는
다른 거죠.
취득세 납부합니까? 등록세 납부합니까?
등록세.
임차권 취득할 때.
어차피 등기 결정에는 뭐 등록세를 내야 예, 형식을 등록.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에 이 아파트의 대지사용권이 임차권이나 지상권이다 그러면은 취득세를 냈다고 나오면 안 되고 등록면허세를 냈다고 나-, 해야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취득세를 냈다는 얘기는 토지 소유권을 취득했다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런데 왜 책임지라고 하냐? 그건 오늘 이제 판례를 가지고, 어, 그 이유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이쪽에 동일지번 이쪽에 보-, 보시면요. 자, 동일지번 매각 사례를 보면 이 아파트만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한번 매각된 것도 보면은 참고로, 예, 여기 지금 세 건이 지금 매각이 된 걸로 됐는데, 예, 이 매각된 것에서는 그런 표현이 없느냐. 이 참고사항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지권 미등기나 매각 목적물 및 평가에 포함되었으며 검단자이 아파트 사업 오류지구 토지구획 정리사업이 준공되었으므로 대지권 등기가 가능하고 토지대금이 완납되었음. 아, 이건 또 완납되었다고 또 나왔네. 예, 완납되었음. 완납했다는 얘기는 누가요? 수분양자가 완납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완납되었음. 예, 그런데 예, 왜 그러면 대지권 등기는 안 됐을까? 어, 안 됐다고 하면 이 아파트 지금 이 낙찰받은 사람은 대지권 등기할 때 추가적으로 토지와 관련해서 그 이 취득 비용을 부담해야 될, 예, 그런 여지는 없는가? 여지가 있다면은 문제가 되는 거죠. 칠십오 퍼센트에 샀는데 낙찰가는 괜찮아요. 아파트 치고는요. 그런데 이제 대지권 부분만, 에, 만약에 비켜갈 수 있다고 하면 문제가 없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추가 부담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추가 부담. 자, 첫 번째 건 안 받고 두 번째 것 여기도 한 명 들어왔어요. 칠십오 퍼센트 정도. 예, 한 명. 이 말은 뭐냐면 이렇게 대지권 미등기라는 이런 어떤 그 특수물건 성질을 가진 것들은 낙찰자가 그만큼 준다는 얘기죠. 뭐 이런 예는 들 필요도 없지만 만약에 이 사람마저 안 들어왔다고 하면 이거 또 유찰됐다는 얘기 아닙니까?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 여러 명이 안 들어온 거 보면. 여기도, 어, 여기도 이제 이런 말만 간단하게 나와요. 대지권 미등기나 매각 목적, 목적물 및 평가에 포함됨. 이렇게 감정평가에 포함을 했다. 예, 포함했다고 해서 내가 추가 부담을 안 해도 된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거하고는 별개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 또 주의사항 마치 앞에 거하고 <clears throat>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 대지지분에 대한 분양대금 완납 여부는 확인할 수 없고, 자, 여기까지 한번 보자고요. 왜 이런 분양대금 완납이라는 문제가 꼭 계속 나오는가? 여기 지금 이, 이 아파트에 대해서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완납 여부는 확인할 수 없고, 미납된 분양대금이 있을 경우 매수인이 부담할 가능성이 있음. 이렇게 딱 못 박아놨어요. 대지지분에 대한 취득세 납부한 사실 있음. 그리고 대지권 취득 여부와 대지권 등기는 매수인의 책임과 부담을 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사실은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손대기가 굉장히 어려운 아파트죠. 그래서 정상적인 아파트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하면 이와 같이 대지권 미등기이고, 특히 이것은 특수한 대지권 미등기예요. 일반 대지권 미등기 아파트하고는 또 틀려요. 구획정리 지역이다 보니까 그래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렇게 입찰자도 적을 뿐더러 낙찰가도 다른 어떤 그 일반적인 대지권 미등기 아파트보다는 오 내지 십 퍼센트 정도는 떨어져서 입찰이 된다. 어, 이것을 얼마나 잘 푸냐 그러면 같은 그 투자해서, 같은 가격 투자해서 수익금에서는 큰 차이가 나는 거죠. 두 배, 세 배 차이 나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이제 이 지금 현재 이 구획정리 지역에서, 어, 이 신축된 아파트는 일반 그 아파트와는 달리, 대지권 미등기와는 달리 도대체 어떠한 원리로, 워-, 이유로, 어, 이 대지권 취득 비용을 추가적으로 부담해야 될, 에, 그런 위험이 있는지 그걸 이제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다시 아까 제가 처음에 했던 이 역삼동에 있는 오피스텔 굉장히 큽니다. 면적이. 오늘 이것을 샅샅이 다 분석을 하려고 그래요. 다 이 사건에 대해서.